에이, 괜찮지만은 않아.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은 아닌 것 같다는데.
네, 문제의 flirting이 굉장히 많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나정이 볼을 꼬집 어떻게 했습니다. 이 행동은요, 내가 좋아하는 상대방에게 들키지 않으려고
아, 나 이 풀 버전은 처음 보는 것 같아.
음, 나도 풀보다는 처음이야.
놀리는 척 하면서 각
진짜 flirting은 나정이의 flirting이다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세요, 선생님?
B.
잘 보이지도 않아.
쓰레기 flirting을 받아서 flirting을 하는 전문 용어로 더블 flirting 악세.
그래.
아니, 여러분,
어떡해. 좋아?
<laughs> 재밌어.
대형 사고입니다.
<laughs>
갑자기 대형 사고가 빵!
저거 할 수 있어?
난 못해. <laughs> 내가 티비에서 하면
재밌어? 근데 저거 하면 천만 원 줘.
할 수 있지.
그치.
응.
아, 그치.
천만 원밖에 안 줄까? 에스엔엘인데?
몰라. 못
이게 썰이 회당 출연료가 이억 삼억이라서 가능해요.
나 같아도 저거 콧물 닦아줄 수 있어, 나.
<laughs> 입에 먹고 있던 거 먹을 수 있어?
어. 근데 일억인데? 먹어야지.
어, 먹어야지.
아니, 콧물 다 왔어.
삼. 아, 아, 그건
일억인데? 그냥 콧물인지 눈물인지 침인지.
범벅이잖아.
<laughs> 어. 먹으면 일억이야.
근데 이수지 방금 보니까 먹지 않았어. 그냥 손으로 들고만 있었어.
자기가 먹으면이라고 했잖아, 방금.
입에 먹고 있던 거 먹을 수 있어?
어.
아니, 아니야.
먹어야 돼. 그럼 일억이야.
아니야, 이억이면 할게.
에이, 누가 이억을 줘, 그걸.
그거만 이억, 일억이야?
어.
나머지 이건 천 원을 또 받고?
그건 따로고.
아, 그건 먹어야지.
자기야,
자본주의에 굴복해야지, 자기야.
다 포함해서 일억이면 먹었어야지, 그것도.
아니지.
일억을 주는데 그걸 안 먹어?
어.
먹어야지.
자기야, 아직까지는 자본보다는 자존심이야. 아직 못 받아본 거야.
아, 저 진짜로 준다고 있는 게 아니니까.
음. 그러니까 내 통장에
이제 송금만, 아니, 송금, 이제 이것만 누르면 돼. 확인만 누르면 딱 통장에 일억이 꽂혀.
그럼 바로, 바로 먹고 터치해야지, 그냥.
그럼 바로 먹어. 이렇게, 그건 맞아.
나 T야?
나도 T야.
나 그리고 S야.
나도 S야.
아니, 너 자기는 N이야.
나 S야.
N이야.
아니, N은 진짜 그 샤워할 때 도둑 들면은 도둑이 딱 문을 열었을 때 샤워기로 물을 뿌린 다음에 샴푸통을 뭐 던져가지고 어떻게 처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대, 샤워할 때. 난 안 해. 난 샤워할 때 샴푸해야지, 이제 린스해야지 이 생각밖에 안 하잖아.
나도.
그치? S야. <laughs>
가끔 그런 생각은 해.
뭐
세수하다가,
귀신?
음,
나도. <laughs> 왜 그 릴스 찍어보자, 자기야.
뭐, 옷 바꿔 입기?
여기. 어.
이거를?
내가 잠가볼게. 해보자. 재밌겠다. 자기 춤추는 거 좋아하지 않나?
싫어. 안 할래.
왜?
안 할래. 왜? 안 할래. 왜? 안 할래. 싫어. 왜?
하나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내일 입을 것까지.
응, 자기 내일 뭐.
원피스.
<laughs> 야, 그러려고, 그래가지고 내일 것까지 하자 이거지. 나 못생긴 것 같은데. I'm so hot. 난 너무 예뻐요.
방금 못생긴 거 같다며.
I'm so cool. 난 너무 매력있어.
붙잡을 수가 없다, 새끼야. 아니야, 새끼는 실물 느낌 나는. 아이, 그렇게 가리지 마. 어. 아니야. 후면 카메라가 더 낫다. 이건 뭔데? <laughs> 내 목젖을 봐라요? 예쁜 눈을 봐. 귀여워. 각도의 중요성 왜 중?
백도의 중요성. 아빠?
중요하긴 하다. 자기 이거 뜯었어?
아니네.
아! 자기 이제 뭐 할까?
어디 돌아갈 갈 만한.
차 타고?
어.
어.
뭐 일단 잠옷 입을까 그럼?
검색해봐. 어? 응, 일단 검색해봐.
가평 놀 갈, 가볼 만한 곳.
동기감, 토속 음식점.
지리산.
자라섬 아니야?
응, 잘했어. 아, 뭐?
새끼야, 왜 그러지? <laughs> 알겠어, 일로 와. 자기가 먼저 해놓고, 씨. 자기가 먼저 했어, 안 했어?
<laughs>
그치? 그치?
갈비뼈 사이사이가 찌릿찌릿한 느낌.
뭐해?
각도의 중요성.
아니요, 됐어.
네 맘을 깨물고 도망칠 Miss you. 너만 생각.
<laughs> 가자. 갈게요. <laughs> 무슨 컨셉이야? 안내문 있는 컨셉인가?
물어볼까? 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아오너라.
하고 있어.